자, 체인 늘어진 거 다시 원상복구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기계 정면에 봤을 때 우측 옆판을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나오시면 밑에 보시면 볼트가 하나, 둘, 셋, 총 3개가 있습니다. 일단 밑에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밑에 살짝만 3바퀴에서 4바퀴 정도만 돌려주시면 됩니다. 3바퀴에서 4바퀴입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볼트도 풉니다. 공구는 13mm 스파나입니다. 푸신 다음 볼트를 머리 쪽으로 당긴 다음 기계를 모다를 뒤로 당겨냅니다. 자, 당겨내면 압박이 있죠. 그 다음에 다시 쪼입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옆에 있는 옆 볼트를 시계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모다가 뒤쪽으로 밀려나갑니다. 그리고 앞쪽 렌치를 반대편처럼 시계 방향으로 꽉 조여주시고 밑에 있는 것도 마저 이제 풀었던 걸 다시 시계 방향으로 꽉 조여주시면 됩니다. 자, 조여주시면 텐션 됐죠.